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전주 가볼 만한 곳들과 여행객들도 잘 모르는 전주 가볼 만한 숨은 스팟들, 그리고 현지인 맛집 추천 영상이 될 예정이니 전주여행 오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래요. 여긴 전주 효자동에 위치한 신상 브런치집. 주차는 따로 없어서 갓길 주차나 뒤에 아파트 주차장에 잠시 주차 가능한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베스트 메뉴인 에그 베네딕트랑 킹새우 파스타를 먹어보려고 해요. 인테리어는 식물과 우드 화이트 인테리어로 깔끔하며 생기 있는 매장 분위기였고요. 물은 셀프입니다. 훈제 연어 에그 베네딕트, 킹새우 수제 생면 파스타. 에그 베네딕트는 해시 브라운과 연어 수란으로 만든 요리였어요. 킹새우 파스타는 토마토 소스를 베이스로 만든 파스타. 파스타는 대체적으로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곁들인 토마토 절임도 되게 맛있었어요. 가볍고 건강한 맛을 원하시면 여기 브런치집 추천드려요.
그래서 너무
여긴 친구가 N번째 방문한 게장 맛집이래요. 한옥마을이니 참고해보시고요. 게장 근처에 위치한 이리베 카페도 분위기 좋아 보였습니다. 이리베 바로 옆에 위치한 소품샵, 여기를 구경하려고 왔어요. 여기가 김숙TV에서 김숙님이 전주여행 왔을 때 다녀간 곳이더라고요. 다양한 소품들이랑 흔하지 않은 디자인들을 많이 팔고 있었던 소품샵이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오시면 이 소품샵 한번 꼭 들려보세요.
이쁜 거 많다.
그 다음 와보고 싶었던 카페 도착. 생각보다 더 조용하고 작아서 놀랬던 카페 흰산채. 여긴 조용히 말해야 하는 카페이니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필터커피를 주로 이용한 커피 메뉴들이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더 내부가 하얗고 정적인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어요. 혼자 와서 책 읽기 딱 좋은 카페인 것 같아요. 수다 떨 목적으로 오시는 거면 여기는 비추합니다. 음료 맛은 깔끔하니 괜찮았어요. 분위기 덕분인지 덩달아 저희도 차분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조용한 분위기라 그런지 수다는 많이 못 떨고 금방 나왔던 카페. 여기는 혼자 여행 오신 분들이 오셔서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았던 카페였습니다. 전주에 혼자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 더욱 추천드리는 카페 흰산채. 여기가 간판이 없고 2층이라 잘 찾아서 오셔야 해요. 2층 흰 건물이 보이면 여기가 확실합니다. 그 다음 여기도 분위기가 빈티지스럽고 맛도 있다고 친구가 추천한 카페예요. 최근에 밀크티 판매하는 한독당도 옆에 생겼더라고요. 저도 조만간 한옥마을 놀러갈 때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여긴 한옥마을 경기전길에 위치한 한옥마을 숨은 볼거리. 하얀 양옥집은 1971년 지어진 건물로 최근까지도 전북도지사 관사로 사용했던 지역 관사였는데 작년부터 개방된 복합문화공간인 곳입니다.
1층은 지역 시민들의 전시가 걸려 있었고요.
2층도 있어?
2층으로 올라가면 옛스러움과 현대적인 인테리어를 섞어놓은 휴식 공간이 나옵니다. 하얀 양옥집 2층 view는 경기전이 한눈에 보이는 view.
그치?
밖에 야외 테라스도 있고 한옥마을의 풍경이 보이는 통창이 있어 사진도 잘 나오는 공간이에요.
여기서 보는 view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책 볼 수 있는 공간도 잘 되어 있어서 여름에 잠깐 쉬러 오기 딱 좋은 곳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좀 알려줘야 되는데. 있는 거 아닐까?
여기 월요일은 휴관이고요. 한옥마을 오시면 여기도 한번 꼭 들려보시길 바래요. 한옥마을은 푸릇한 자연이랑 잘 어울려서 지금 여행 오시면 더더 예쁠 거예요. 먹거리도 많은 한옥마을, 개인적으로 전 닭꼬치랑 새우랑의 새우만두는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있네.
그리고 요즘 전주 한옥마을의 유명한 마스코트. 이렇게 기와에 걸터앉는 강아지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도 무서워하지 않고 그래서 그런지 여행객과 외국인뿐만 아니라 현지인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한옥마을의 마스코트입니다. 교동 석쇠 불고기 음식점에서 이 귀여운 강아지를 볼 수 있고요. 한옥마을 오시면 댕댕이 꼭 한번 보러 오세요.
여기가 교동 석쇠 불고기?
여기도 갈 때마다 항상 사람이 많은 곳.
해보고 싶긴 해.
제로웨이스트 비누샵 쇼룸이 생겨 구경해보려고요.
카페 아니야? 가볼래?
천연 비누가 메인인 듯 종류별로 엄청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그 외에도 순면, 키친크로스, 욕실용품 등등 친환경 소재를 이용한 제품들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비누 사용해볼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한옥마을 메인 거리에 있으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요.
조금 더 걷다 보니 전주 향교에 도착을 했어요. 향교도 월요일 휴관입니다.
없지?
전주 향교도 벚꽃 필 때 정말 예쁜 곳이기도 하지만 푸릇한 지금도 정말 너무 예쁜 곳이에요.
봉우리도 안 핀 것 같.
전주 향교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상주에 계시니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색깔. 응, 들어가. 지금 여기 웰컴 디저트.
여기는 단호박 빙수가 유명한 카페예요.
응, 그치.
이렇게 웰컴 디저트가 여긴 매번 바뀌고요. 다양한 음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림은 없네.
최근에 친구가 다녀왔는데 같이 간 친구들까지 다 여기 맛있다고 했대요. 검증 완료된 향옥 찻집 카페.
웰컴 디저트도.
한옥 분위기 제대로 된 여기 카페도 한번 여행 리스트에 넣어보시길 바래요.
향옥 찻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소품샵. 분위기가 감성스러운 소품 많이 팔 것 같아 눈길이 훅 가더라고요.
고사리랑 아까
아니나 다를까 옷부터 시작해서 액세서리, 그릇 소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으니 감성 있는 소품샵 찾으신다면 여기 정말 한번 꼭 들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는 개성주악 약과 파는 카페. 마지막으로 친구가 가고 싶어한 카페를 한 군데 더 들리려고 합니다.
안 당기네. 꽃이 안 당기네.
여긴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블루본즈라는 카페. 친구가 자기도 와보고 싶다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긴 소금빵 맛집인 걸로 유명한 카페예요. 전 일단 카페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괜찮았던 카페였고요. 노을 질 때 오면 더 더 예쁜 카페입니다. 집 가는 길에 발견한 새로운 무인 소품샵을 발견했어요. 이렇게 길거리 걷다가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면 참 기분이 좋아요. 보니까 귀여운 소품이랑 스티커들을 판매하는 곳이더라고요. 블루본즈 카페랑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무인 소품샵. 여기 블루본즈 카페에 들린다면 한번 구경하러 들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1일차 전주 소개는 여기까지. 오늘은 현지인 맛집 추천과 전주 숨겨진 가볼만한 스팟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여긴 정말 오늘 나오는 맛집 중 가장 가장 추천하는 음식점입니다. 저희는 원조 오리지널 감자탕 2인에 공깃밥 추가했고요. 여기가 감자탕에 고구마순을 올려주는 곳인데 고구마순을 정말 아낌없이 올려줘서 끝까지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반찬은 딱 감자탕이랑 잘 어울리는 기본 반찬이 나옵니다. 고구마순 효능도 다이어트, 피부 미용, 장건강 등 다양한 효능들도 갖춰 있어 더 자주 먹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사리 같다.
여기는 정말 이 고구마순이 올라가는 게 킥이에요. 전주를 진짜 많이 갔는데 여기 탑순위 안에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솔직히 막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적절한 간에 야채랑 같이 먹는 기분이 들어서 제대로 한식을 먹은 느낌이 드는 기분이에요. 여행 오셔서 한식이 땡긴다면 현대옥도 좋지만 전 여기 식당도 추천드립니다.
진짜 짱 맛있어요.
밥도 꼭 추가하셔서 드셔보시길 바래요. 맛있게 먹고 저희는 전주에 새롭게 생긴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전주 겹벚꽃 명소로 유명한 완산 꽃동산, 거기 바로 옆에 위치한 오늘의 전주 신상 가볼 만한 곳, 완산 벙커 더 스페이스를 가보려고 합니다. 주차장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사람이 있긴 할까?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전주는 월요일 휴무인 곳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긴 입장료가 있는데 저희 갔을 때 1+1 혜택으로 1인 5,000원에 관람을 했습니다. 지하 벙커에 있는 전시회이고요. 주제가 우주와 관련된 전시회였어요. 스토리가 있는 전시회 방이 여러 개 있었고요. 그중 처음 여기가 생긴 이유를 시작으로 전시가 시작됩니다. 1973년 한반도가 UFO를 처음 목격한 해, 그 해에 이 비밀연구소가 세워진 이야기로 시작돼요.
우주인가?
이 연구소는 단순 군 통신시설이 아닌 다중우주, 멀티버스와 연결되는 통로를 찾기 위해 여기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어.
두 번째 방, 우주의 지도. 이 방은 태조 이성계가 만든 천문도 안에 다른 우주와 연결될 수도 있는 비밀의 열쇠가 숨겨져 있다는 스토리 방이에요. 말만 들어도 좀 흥미가 생기는 곳이지 않나요? 세 번째 방인 차원의 문. 여기가 이 전시 포토 스팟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왼쪽 게이트로 이동 바랍니다.
어머, 로봇이 안내하는 대로 왼쪽 게이트로 이동을 하면 정말 차원의 문으로 이동할 것 같은 반짝반짝한 공간이 나와요. 사방이 거울이라 더 이런 아름다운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우와.
위에서.
같아요.
와. 와, 진짜 이쁘다.
네 번째 방, 균열의 틈. 주변 파편들이 부딪히며 새로운 빛을 뿜어내고 새로운 고리가 지나가는 신비의 행성에 도착하는 경험을 하는 공간. 실물보다 여긴 사진으로 담고 지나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좋아서 내가 파란색으로 봐. 똑같아.
여기는 현실과 멀티버스.
다섯 번째 방, 두 개의 세상. 공중에는 현실 속 나무가 자라고 바닥엔 다른 세계의 나무들이 자란다는 공간.
우와. 와, 그 뭐지?
전 밤에 반딧불이 돌아다니는 그 숲속 느낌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반딧불 같다. 그치?
여긴 우주방주의 방. 저희가 직접 조종하여 다중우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 여기 방 컨셉도 우주 비행기 공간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우주 비행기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 방은 멀티버스 방.
메인으로 핑크 토끼 여기는 껌.
저희가 직접 색칠한 외계인 캐릭터가 멀티버스 세계에 투영되는 참여형 공간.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색칠한 후 스캐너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요.
맞다. 여기
이걸 보니 저번에 강릉 아르떼 뮤지엄에서 체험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귀엽네.
마지막 방. 환기구의 태양계와 연결된 포털이 열려 멀티버스 여행한 저희가 현실로 되돌아오는 마지막 코스.
되게
컨셉 충실히 잘 나타낸 완산 벙커 스페이스 전시회. 저는 재밌게 잘 보고 나왔습니다. 나가기 전에 여기 무인 카페도 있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우주 좋아하시면 한 번쯤 전주여행 오실 때 전시회 여기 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은 전주 숨은 스팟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전시회. 나가는 출입구 나오기 전에 여기 또 하나의 방, 그 기념품 샵이 있어서 가볍게 구경하고 나오시면 이로써 전시 구경은 끝.
누가 먼저 볼까? 전시?
그리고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느낌 있는 전주 카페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 간판 감성에 끌려 저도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이 건물 전체가 카페는 아니고 2, 3층만 운영하는 하트앤피스 카페.
예쁘다. 어머, 짱 넓어.
우드 인테리어로 생각보다 넓어서 놀랬습니다. 채광이 비치는 이 카페 색감이 너무 예뻤어요. 통창을 바라보는 view. 여기 자리가 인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바로 통창 좌석으로 앉았어요. 지금은 여기 앞이 엄청 푸릇한 view일 거예요.
벚꽃.
음료와 디저트는 무난무난한 맛이었습니다. 그래도 카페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작업할 일이 있을 때 한 번씩 들리기 좋을 것 같은 카페였어요. 2일차 전주 여행도 여기서 끝! 오늘은 벚꽃 필 때 오면 가장 예쁜 전주동물원을 짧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전주동물원은 입장료 성인 기준 1인 3,000원이고요. 오늘은 동물보단 벚꽃을 보러 왔기 때문에 동물은 짧게 보려고 합니다. 돌아다니기 전 출출하니 간식 하나 먹고 돌아다녀 볼게요.
수유랑 매점? 어, 좋아.
편의점에도 휴게소 기본 음식도 팔고 있는 전주동물원. 돗자리 피고 앉아 계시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동물들은 짧게 보고
예쁘다.
여기 벚꽃 스팟인 곳이 또 따로 있어요. 전주 봄에 놀러 오시게 된다면 벚꽃은 전주동물원, 겹벚꽃은 완산 꽃동산을 추천드립니다.
벚꽃 스팟이 진짜 많네.
저희 주변 지역 사람들은 다 알 법한 전주 벚꽃 스팟인 전주동물원. 봄에 오시면 전주동물원에서 벚꽃 인생샷도 한번 찍고 가세요, 여러분.
제일 예쁜 스팟. 이렇게 가면 네, 벚꽃길.
체인점인데 전주에서 맛있다고 소문난 지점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
본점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고 하길래 저희는 여기로 와보았어요.
후천점?
보통 저희 지역에선 우신탕을 먹는데 여긴 우신전골이 맛있다고 해서 전골로 2인을 주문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전골보단 우신탕이 더 맛있는 것 같았고요. 두거리 우신탕은 보통 다 간이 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반주하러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여기 진짜 맛있는데 삼삼한 음식을 좋아하시면 여긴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우신탕 시키든 전골 시키든 기본으로 솥밥은 나오는데 솥밥이 정말 찰지고 맛있으니 꼭 한번 두거리 우신탕 들려보세요. 두거리 우신탕은 반찬이랑 곁들여 먹는 게 정말 맛있거든요. 깻잎, 백김치, 젓갈이 기본적으로 어디든 다 나오는데 꼭 같이 반찬이랑 곁들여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거 잘라줘.
솔직히 두거리 우신탕은 어딜 가든 다 똑같을 테니 가까운 데로 가세요, 여러분.
아, 귀여워.
여기는 와인샵도 있고 카페도 있는 대형 카페. 전 여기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오는데 이렇게 꾸며놓는 거에 진심인 디오니 카페라 계절마다 컨셉을 다르게 꾸며놔요.
우와, 알록달록하다. 봄이네.
그래서 그런지 이거 보는 재미로 항상 오는 대형 카페이긴 합니다.
날씨 너무 좋은데? 아니면 우리 그때 뭐가 맛있었지?
그리고 여기 디저트랑 커피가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아, 이거 하나 맛있었잖아.
카페 꾸며놓는 것도 진심인데 맛까지 진심인 카페인 듯해요. 전 커피 중에선 아메리카노랑 바닐라 라떼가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주에서
포토존도 많아서 사진도 찍기 좋은 디오니 카페. 여기서 사진도 찍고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옆 와인샵에서 다양한 와인도 구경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귀엽다.
전주여행 오시면 볼거리도 많은 디오니 카페도 참고해보세요.
오빠 먼저 먹어.
전 최근에 지어진 따끈한 신상 카페 소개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저한테 계속 뜨길래 너무 궁금해서 와보았어요. 1층 지금 딱 보는 이 view가 전 가장 예뻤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자리가 없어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은 조용한 분위기였고요. 1층보단 탁 트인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살짝 산미 있는.
2층은 전시 그림도 걸려있어 잠깐 관람하러 둘러봐도 좋을 것 같았어요. 이렇게 전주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전주도 잘 찾아보면 가볼 만한 곳들과 숨은 맛집, 스팟들이 많은 동네예요. 전주도 한번 꼭 놀러와 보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